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소액결제 사업하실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예, 컨설팅 모집한다는 소리입니다. 제 영상 많죠, 채널에. 자, 일단 새벽 밤낮으로 돈 벌거리 찾는 모든 분들 응원하고 또 응원합니다. 뭐라도 해보려고, 돈 벌라고, 부업을 찾기 위해서 알아보시고, 투잡, 쓰리잡, 포잡 해야 우리 대한민국에서 살아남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가 제 영상을 보게 된 거고, 상당히 노출이 낮은 제 영상 1, 200, 2, 300밖에 안 되는 조회수에 여러분들한테 찬스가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살펴보고 본인이 할 수 있다, 해볼 만하다 하라고 하면은 연락 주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 예, 이상한 사람들은 다 떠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일단 지금 상황 좀 살펴볼게요. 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다시금 도박민국이 부활하였습니다. 난리 났어요. 지금 트럼프 되면서 뭐가 난리 났을까요? 자, 일단은 볼까요? 비트코인 때문에. 자, 비트코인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 짠! 그렇게 해서 보면요, 난리 났어요. 그죠? 쭉쭉 올라갔어요. 지금 어우, 비트코인이 옛날에 50만 원, 60만 원 했을 때 사자고 했던 그걸 안 믿고 참, 참 안타깝네요. 그죠? 뭐 그때 뭐 돈도 없었고, 그죠? 근데 지금 1억 3, 2천, 3천 볼까요? 지금 코인에 지금 밤새도록 눈 빨개져가지고 잠도 못 자는 사람 많아요. 이게 뭐 하는 짓거리예요? 뭐 한도 끝도 없이 오를까요? 보이죠? 도지코인, 문제의 도지코인. 이 2021년도에 이것 때문에 한강 간 사람 많았어요. 그죠? 뭐 이게 10,000원 찍을 거다 해서 대박 날 거다 하다가 어떻게 됐어요? 800원까지 올랐던 게 60원까지 떨어졌잖아요. 무려 3년이 지나서 트럼프 당선되면서 쫙 올라가고 있는데 3년 동안 그럼 사람들이 손가락 빨고 있을까요? 그죠? 그래서 코인, 주식 이런 것들은 도박이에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뭐가 문제예요? 지금 달러가 문제죠. 달러. 해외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난리 났습니다. 달러 환율을 보게 되면요, 보이죠? 주주주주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1,400원대가, 어우, 1,300원, 이게 차이가 되게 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문제가 되고요. 그리고 금시세가 난리 났죠. 왜 난리 났어요? 떨어지죠. 예. 이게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기, 왜 올라가겠어요? 전쟁이 나면은 이제 재화 가치는 떨어지고 그중에서 금은 통용될 수 있기 때문에 금으로 다 했는데 보이시죠? 이제 쭉 올랐다 트럼프 당선되면서부터 서서히 내리막길 다 팔아제끼고 있습니다. 지금 요런 상황에서 지금 어떤 일을 할까 고민을 해야 되니까 상당히 머리가 아프겠죠. 예. 사업이나 미래의 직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 이런 거 잘 따져가지고 하시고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소액결제 사업은 그나마 리스크가 적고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좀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소액결제 사업이란 뭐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소액결제가 필요한 사람들 100만 원 이하예요. 보통 뭐 50만 원, 60만 원, 40만 원 이렇게 소액이라서 어딘가에 부탁할 수도 없고 애매하게 부족하고 지금 자금이 잠깐 안 돌아가지고 부족하던가 뭐 보통 도박하는 사람들이 많이 하긴 하는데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일을 하는 업종이 생긴 겁니다. 근데 이게 정확하게 합법적으로 생긴 업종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불법이라고 하기에는 누군가한테 피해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참 애매한 포지션이죠. 하지만 이 포지션이 벌써 15년, 20년 가까이 소액결제 초창기 10만 원, 20만 원 한도일 때부터 지금까지 나왔다는 거 존재했고 이 사이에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필요한 사람한테 수수료 일정하게 떼서 주고요. 그 수수료를 다시 또 현금하다 보면 그 차익, 그게 보통 10에서 20%가 남습니다. 요거를 업으로, 수익으로 삼아서 업으로 하시는 사람들, 그런 사업들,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 구글, 유튜브에 소액결제 검색하면 많이 나오죠. 이제는 다시 규제가 풀려가지고 많이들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상품권 판매 매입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모집 요건에 앞서서 다음 분들 영상 좀 제발 꺼주고 관심 끄세요. 생각만 하고 행동 안 하는 사람들, 이거 상당히 그 있잖아요. 선택장애. 예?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예? 이런 사람들은 안 하는 게 맞아요. 예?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영상 끄세요. 자, 남 탓만 하는 사람들, 책임감 있게 움직여야지. 뭐 이거 안 되면 네 탓, 저거 안 되면 너 탓, 이거 하면 와이프 탓, 이거 안 되면 뭐 이런 사람들 이거 관심 좀 끄세요. 이런 사람들 성공을 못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도박하는 사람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현금을 갖고 놀아야 되기 때문에 도박하는 사람이 끼어버리면요, 순간적으로 현금이 뭐 몇천만 원 막 이렇게 갖고 있으면 그 시세돈이라서 거기서 수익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도박하면은 박살납니다. 자, 그리고 생계가 당장 급한 사람, 내가 지금 당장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 이거를 하고 어떻게 해요? 사업 자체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당장 노가다를 뛰고 택배를 다 뛰던가 뭔가 해가지고 돈을 먹고 살아야지. 그거부터 해야지. 뭔 욕심만 가득해가지고 이거 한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합법이냐 불법이냐 반드시 따지는 사람이 있어요. 아, 이게 뭐 불법이면 나는 못하고 뭐 이게 합법이어야지 하는데, 아이 보질 마세요. 제발 좀. 욕심만 가득해가지고 아니 이거 다 따질 거면 세금 다 내고서 할 만한 좋은 거 찾아보세요. 예? 아니 진짜 미치겠어요. 연락 와가지고 합법인지 불법인지 막, 아우 진짜 답답합니다. 그리고 살짝 간만 보고 연락 회피하면서 이 사람들 도대체 돈도 없고 뭐라도 해보려고 어디 가서 입 털라고 정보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요. 아이 뭐 이것저것 다 캐고 뭐 돈도 없고 할 사람도 없고 할 여건도 안 되면서 계속 간만 보는 사람이 있어요. 제발 좀 영상 좀 꺼주세요.
자, 이제는 영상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다음 조건 되시면은요, 주말 밤낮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면은 상담을 일정 잡아서 상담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자본과 시간 여유가 되셔야겠죠. 당연히. 그죠? 그 중에서 자본은요, 최소 400만 원만 있으면은 시작 가능합니다. 컨설팅비 포함해서예요. 컨설팅비 돈 들어가고 최소 1, 200 있으면 되기 때문에 컨설팅비 포함해서 한 4, 500 정도 있으면은 일단은 시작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2, 3천 정도 여유 있는 분들이 가장 안정적으로 하기 좀 편하고요. 자, 리스크가 적은 사업 찾는 분들한테 딱 맞아요. 예, 카페를 차리든 음식점을 차리든 프랜차이즈를 차리든 다 몇 천, 몇억 다 들어가잖아요. 거기다가 뭐 시설, 뭐 가게도 어떻게 되면 보증금에 월세, 관리비에 뭐 직원들, 그리고 재료비, 제품비, 컴퓨터, 무슨 기계, 원, 자재비 엄청 들어갑니다. 사업하려면 뽕뽕 올라가면 막 2년, 3년 지나야 되는데 소액사업 뭐예요? 요걸로 시작해가지고요. 예, 뭐 언제든지 할 수 있고 따로 돈 더 나가는 것도 없고 뭐 홍보비를 더 쓰시면 그만큼 빨리 여유를 찾는 거고 아니면 천천히 해도 되기 때문에 리스크가 적은 사업이죠. 자, 투잡, 쓰리잡, 부업 등 이렇게 이런 거 찾는 분들한테 잘 맞고요. 본업이 빵빵한데 시간이 많이 남는다. 그러면 할만한 거예요. 예, 그런데 본업이 바쁘면서 안 바쁜 척해서 연락하는 분도 있어요. 왜 연락하는 거예요? 욕심만 가득해가지고 말이야. 그리고 열심히 한 만큼 돈 벌 수 있는 일이에요, 이거는. 예. 내가 홍보 열심히 다른 사람들 10번 하는데 나는 20번, 30번 했다. 시간 남아서. 그럼 더 확률이 높아진 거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오겠죠? 다른 사람들이 뭐 한 세네 가지의 마케팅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 나는 10가지 이상으로 마케팅해서 그럼 그만큼 돈 쏟아지게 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돈 벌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그리고 평소 소액결제 사업에 관심이 있었던, 나 저 소액결제 현금 한번 해봤습니다. 저 소액결제 한번 해봤어요. 이런 분들이, 아, 이거 어떻게 시작하지? 혼자 독학 못합니다. 예? 이 돈 아끼려고 독학하면요, 어느 세월에 할 거예요. 시간이 아깝지. 예? 그런 분들 연락하면 되고요. 재택근무, 어쩔 수 없이 집에서 근무를 할 수밖에 없는 분들이 있어요. 몸이 불편하다던가 어디가 아프다던가 뭐 가택연금을 당했다던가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집에 있을 수밖에 없다. 혹은 집에 자주 가야 된다. 애를 봐야 된다. 집 보살필 사람이 있다. 라고 하는 분들 놀 수는 없잖아요. 그죠? 대한민국에서 여유 있게 살려면은 뭐라도 해서 돈 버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을 조건 되시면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에는 항상 오픈톡 상담 링크 있으니까요. 오픈톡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 제 컨설팅은요, 업체 배너, 홈피 이렇게 제작해서 제공을 해드려요. 이거는 곧 온라인 마케팅 교육 할 때 써서 교육을 위해서도 업체를 위해서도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요. 컨설팅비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제 판매 매입 루트, 그죠? 결제되는 손님한테 뭐 판매되는 그런 것들 루트를 교육 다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 신규 정책 정상 이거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시간 낭비, 실수, 손님 받아야 되는 거 바로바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 교육 받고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온오프라인 상황에 맞게 컨설팅을 좀 지원해 드리니까 사장님들 상황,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나한테 말을 하셔가지고 계속 지속적인 관리를 받으셔야 세팅할 수 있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컨설팅비 유료예요. 뭐 무료 아니냐, 뭐 공짜로 알려달라, 직원으로 뽑아달라, 파트너 하자, 뭐 협업하자, 이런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네, 그냥 유료입니다. 네, 사장님 만들어 드리니까 편하게 배우시면 됩니다. 자, 자주 하는 질문 모음 간단하게 써주면요. 월 평균 매출 얼마예요? 하고 맨날 물어봐요. 월 평균 매출은요, 뭐 잡을 수가 없어요. 홍보 안 하시면 0원이고요. 홍보 열심히 해가지고 막 마케팅에 돈까지 보면은 월 3천, 4천 이렇게 버는 거예요. 순수익으로만. 예, 매출로 치면은 뭐 3억, 2억 찍겠죠. 어우, 진짜요? 그만큼 열심히 해야지 가능한 겁니다. 예? 처음부터 돈 그렇게 벌면은 진짜 누구나 지금 저한테 다 배워가지고 다 무슨 뭐 벤츠나 뭐 BMW나 뭐 돈 더 모아가지고 람보르기니 끌고 다니겠죠. 그죠? 근데 그만큼 노력해야지 버는 거지. 그리고 또 그렇게 열심히 돈 번 사람들은요, 그렇게 쓰지도 않아요. 그걸로 뭐 아파트나 사던가 건물이나 사던가 이렇게 하지. 자, 그리고 홍보 방법은? 홍보 방법 저한테 배워야겠죠? 무료로 홍보하는 방법을 배우겠지만 유료로 하는 것도 알차게 배우셔야 진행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차명계좌, 차명폰 준비해야 되나요? 필요 없어요. 예, 예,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게끔 교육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본인 폰으로 하셔도 됩니다. 사업자 등록해야 되나요? 안 해도 됩니다. 해도 되고 이거는 상담 후 결정하시면 되는 거고요. 사무실도 마찬가지예요. 재택근무 가능하고요. 사무실 처음부터 얻는 거 비추천이에요. 왜? 손님도 없는데 사무실 가서 뭐해요? 그죠? 진짜 하루 종일 홍보할 생각 있으면 가도 되지만 집에서 할 사람들 집에서 해도 되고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되고 노트북 들고 다니면서 카페에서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커피 한잔 하면서 카페에서 해도 돼요. 좀 멋지잖아요. 간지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돈 언제부터 버나요? 홍보한 다음에 이거는 랜덤이에요. 예, 며칠 만에 손님이 와가지고 홍보 후, 예, 교육 다 받고 홍보 후 며칠 만에 손님이 오면은 며칠 만에 매출이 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2주 뒤에 뭐 3주 뒤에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홍보를 조금씩 조금씩 한 사람들 그만큼 더 늦겠죠. 그죠? 빨리빨리 잔뜩 하는 사람들은 바로바로 연락이 올 거고요. 왜? 온라인상에서 어느 업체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손님이. 그래야 오죠.
불법인가요? 제발 좀 이것 좀 묻지 마세요. 예? 이게 소액결제가요, 보면은 무슨 깡이니 개인 1순위 이상한 불법 쪽에 많이 얽혀 있어가지고 불법 쪽으로 시선이 다 그렇게 가여 있는데, 순수하게 소액결제로만 불법에 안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만 배워서 운영을 하면요, 문제될 게 없어요. 피해자가 없잖아요. 단지 합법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정확하게 세금을 내지 않잖아요. 합법 사업자 등록해서 정확하게 세금을 계속 일정하게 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합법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불법은 아니에요. 저한테 잘 배우면은. 그러니까 합법과 불법 둘 다 아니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 아, 불법이 위험한데 이렇게 연락 온 사람도 있고, 아, 합법이어야 되는데, 제발 좀 연락하지 마세요. 예. 자, 마지막 멘트입니다. 돈도 소중하고 시간도 금입니다. 쓸데없이 하냐 마냐 막 불법이냐 합법이냐 골머리 아파 하지 마시라니까요. 아, 와이프가 수락을 하지 마세요. 와, 지인이 쩐주인데 돈을 좀 대줘야 돼. 하지 마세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거지 쩐주가 하고 싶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미 뭐 본인이 신뢰가 있었으면 어떤 일을 해도 그냥 이미 돈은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은 그냥 이걸 하냐 마냐 결정한 다음에 돈 버는 거에 집중해야죠. 한다고 마음 먹고 결정을 하고 진행을 하면은 그 뒤는요, 불도저처럼 밀어붙여야 되는 거예요. 예? 홍보, 손님 어떻게 잘 받을까, 매출을 어떻게 올릴까, 좀 빨리 성장하고 자리 잡고 싶다, 이런 거에 집중하고 공부하고 해도 머리 아파 죽겠는데, 합법이니 불법이니, 아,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와이프 설득해야 되나, 하지 마시랄까요, 그런 분들은. 네. 그러니까 여튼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는 거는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산 증거입니다. 예. 그리고 이 영상 이 뒷부분까지 봤다는 건 매우 고마운 이제 일이에요, 저한테는. 그래서 조회수도 나오고, 그리고 그냥 저는 여기까지 왔다는 것 자체는 제가 머리 숙여 존경하고 응원을 드린다는 겁니다. 뭐 제 일이 아니더라도 뭐라도 더 알아보고 더 알게 되고 뭔가 파헤치고 방법을 찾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런 분들은 뭐래도 살아남으니까요. 힘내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